씰앤퍼피.
안녕하세요. 씰앤퍼피입니다. 제가 매듭 팔찌 키트에서 마감고리 다는 방법으로 사용하는 로프 매듭 방법을 알기 쉽게 큰 고리와 굵은 실로 설명해 드릴게요. 먼저 고리에 끈을 걸어줍니다. 매듭을 할 끈을 한쪽은 길게 한쪽은 짧게 접어 고리를 왼쪽 방향으로 오게 놓아주세요. 끈을 한 번에 잡고 여기 보이는 긴 줄로 모든 끈을 한꺼번에 말아주세요. 끈을 겹쳐서 말면 안 되고 한 겹씩 옆으로 이동하면서 말아줍니다. 적당히 말아주었으면 아까 왼쪽 방향으로 놓았던 고리에 실 끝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이쪽 오른쪽에 있는 짧은 줄 있죠? 매듭한 부분을 손으로 한 번에 꽉 잡고 이쪽에 짧은 줄을 당겨주세요. 그러면 왼쪽 고리에 넣었던 줄과 고리가 이 돌돌 말린 매듭 안으로 쏙 들어갑니다. 그러면 이제 끝에 나온 실을 잘라서 마무리해주세요. 그럼 이렇게 깨끗하게 마무리됩니다.